미래를 보는 남자 미남티비 전영주입니다. 이번 주제는요, 어, 여성분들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어, 어떤 얘기를 <laughs> 말이 잠깐 꼬였다. 아니, 그냥 갈게요. 어, 그냥 갈게요. 어, 풍수 팁 중에서도 연인 그리고 귀인, 인복에 관한 어, 풍수 비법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여성분들이 손님으로 오시면은 어, 거기에 맞는 인연 비법, 지니, 지닐 수 있는 비법들을 제가 개개인에 맞춰서, 아, 당신은 어, 이러한 색의 이러한 컬러에 이러한 악세사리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한테는 많은 무속인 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부분들은 있어요. 금을 부착을 하고 다니거나 지니거나 반지, 팔찌, 목걸이 이런 걸 하면 어, 금전복이 오르고 운이 좋아진다고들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누구에게나 그냥 허용되는 얘기고요. 제가 하는 얘기들은 여성 손님분들이 오셨을 때 개개인에 맞춰서 얘기가 나가는 건데, 그래도 이러한 것을 얘기를 해줬을 때 그분들이 아, 정말 내가 이러한 복을 좀 기운이 복돋아졌다, 바라는 부분들이 조금 도움이 되었다라고 하는 어, 풍수 아이템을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감독님은 우리는 남자들이니까 남자분들 중에서도 유독히 뭐 팔찌, 목걸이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금딱지, <laughs> 금이나 이런 거 다들 뭐 경제적인 여건 때문에 못하고 <laughs> 다니는 거지, 그죠? 하지만 어느 특정한 자기가 바라는, 아, 애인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굿이나 부적이 아니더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은 솔직히 큰 돈 안 들이고도 지닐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뭐냐면은, 자, 여성분들한테는 저는 인복과 그리고 배우자 운, 연애운을 복돋아 주기 위해서는 꼭 저는 웬만해서는 정말 여성분들 액세서리는 별의별 디자인들이 많잖아요. 많은데 저는 꼭 나비를, 나비 모양으로 된 팔찌나 아니면 목걸이, 아니면 한, 하물며 그냥 요즘 무슨 브로치 말고 또 장신구로 하고 다닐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반짝이는 뭐 금, 금이든 은이든 액세서리든 그러한 장신구를 좀 부, 어, 착용을 하고 다녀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떤 분들한테는 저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어링을 택할 때, 아, 바빠지기를 원한다. 나는 일적으로 참 바빴으면 좋겠다. 그리고 귀인들이 들어와서 나의 영업이나 모든 거에 조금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귀걸이를 구두 모양으로 된 거를 착용하고 다니라고 얘기들을 해요. 제가 풍수편에도 얘기했지만 신발, 그러한 것들은 나를 바쁘게 움직이는 어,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제가 얘기를 해드렸어요. 근데 그러한 거를 어디서 구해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저는 또 장신구나 악세사리를 판매하는 사람, 쥬얼리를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각자의 취향에 맞게 인터넷으로 좀 뒤져가지고 보시든 아니면 로드샵들 다니면서 그렇게 어, 그러한 어, 모양으로 된 걸 파는 샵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샵을 제가 홍보를 한다는 게 아니라 스왈롭스키에 가면은 보통 꽃이나 뭐 왕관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팔찌든 necklace든 어, 이어링이든 어, 그 매장을 가시면은 어, 조금 다양하거나 아니면 종류가 또 많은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왕관 모양으로 된 거에 관한 거는 어떤 뜻이 있냐면 나를 한 자리를 더 승진을 시켜준다는 뜻이 있어요. 왕관은. 자, 그러면 지금 하나를 좀 더 짚고 넘어가 볼게요. 왕관은 승진이고 구두 모양은 감독님 바빠진다. 바빠진다라는 뜻이 있고, 나비는 인복을 뜻해요. 인복을 뜻하고, 내가 승진, 바빠지고 인복이 있는 사람이다 싶으신 분들한테는 또 제가 권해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자리를 유지하고 나의 품위와 <laughs> 나의 자리를 유지를 시켜준다면은 백조 모양도 굉장히 좋아요. 백조 모양의 악세사리를 착용을 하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이러한 악세사리들은 또 개인의 취향들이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모양들을 조금 찾아서 해주시면 좋겠고, 제가 또 점사를 보면서 이 부분, 이 디자인들을 떠나서 또 왜 패션 그리고 메이크업, 뷰티 쪽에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접하게 돼요. 근데 그분들한테 제가 이 얘기가 한 번씩 나가더라고요. 요즘 귀걸이 요런 왜 립스틱 모양으로 된 게 있더라고요. 요렇게 달랑달랑거리면서 줄로 이렇게 빠지는 거. 그것도 그분들한테는 내 직업에 더 활발하고 좋은 기운을 북돋아 주는 어, 기운들이 있더라고요. 요런 거를 좀 어, 착용해 주시면은 자기가 바라는 부분에서 어, 기운이, 운기가 조금 더 솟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이 들고요. 저는 남성분들한테는 웬만해선 이래요. 희한한 얘기들이 나가기도 해요. 남성분들한테 바빠지길 원하면 물론 신발, 구두도 중요한 부분이지만 저는 안에 있는 속옷 있죠. 속옷을 좀 컬러풀한 걸 입으라고 얘기를 해줘요. 바빠지게 하는 거. 근데 속옷이라는 건 여성분들한테는 인연과 연애의 기운이라는 풍수적인 의미도 담고 있지만, 남성분들한테는 저는 좀 더 일적으로 바빠지기 위해서는 신발, 구두도 좋지만 속옷을 조금 컬러풀한 좀 튀는 색들이 있죠. 그런 거를 좀 착용을 하고 다니라고 얘기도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남성분들한테는 요즘 스마트폰 때문에 다들 시계를 많이 안 차고 다니잖아요. 하지만 한자리에 임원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여주기를 위해서라도 시계는 착용하고 다녀요. 근데 운기가 좋아지고 인정을 받고 금전운이 복돋아 주기 위해서는 저는 꼭 시계를 차라고 얘기는 해요. 가격대를 떠나서, 예, 시계를 꼭 착용을 하고 보지는 않더라도 그러한 거를 조금 습관을 들이는 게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악세사리 편을 제가 얘기를, 풍수 악세사리를 얘기를 해드리는데, 연인이 없는 분들한테는 제가 나비나 꽃 모양, 꽃으로 된 무늬로 된 악세사리를 착용하라 그러는데, 이것도 선물로 받으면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친구들끼리 우정으로서 반지도 하고 팔찌도 하고 목걸이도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여성분들. 그런데 꼭 연인을 생기고 싶을 때에는 연인이 있는 친구분들한테 선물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 기운이 전달을 해온다. 나쁘게 얘기한다면 훔쳐온다는 거지만, 연인 있는 사람들한테 받아가지고 친구한테 받아서 훔친다면 그, 여, 그 친구가 뭐 애인하고 헤어진다는 뜻은 아닙니다. <laughs> 네, 그런 뜻은 아니니까 꼭 애인이 있는 친구한테 선물을 받는 게 좋고, 나의 일이 끊어졌을 때는 그 일을 열심히 쭉쭉 이어져 나가고 직장운이 좋은 친구한테 제가 일을 위해서는 구두로 모양으로 된 걸 착용을 하는 게 좋다고 얘기를 했어요. 어, 꼭 직장 운이 계속 쭉쭉 이어져 나가는 친구한테 선물을 받거나 서로 주고받는 게 좋은 의미와 좋은 운기를 북돋아 준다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네요. 남자는 팔찌, 어, 팔찌가 아니라 시계, 시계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시계와 벨트는 남자의 명예운과 내 자리에서 내가 더 승승장구를 할 수 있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그런 습관을 들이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감독님, 저는 시계 하나 안 차요. 벨트도 안 차고. 이거는 저의 습관이고 저의 직업에서는 제가 뭐 여러모로 나의 운기가 떨어뜨리지 않게끔 제가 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고, 어, 악세사리 그 취향이 아니더라도 이걸 계속 사라는 얘기들이 아니에요. 한 가지쯤은 요런 아이템을 들고 있는 게 좋지 않겠나 싶고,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여성분들 파우치들, 화장품들 들고 있잖아요. 근데 꽃과 나비의 모양이 있는 패턴이 있는 거를 들고 다녀도 좋고, 하물며 가방에 그런 무늬들을 달고 다니는 것도 좋아요. 어떤 분들은 인복과 인기운을 위해서 정말 여우꼬리 있죠.
요 꼴이 구하기 쉬울 거예요. 인조든 아니든. 제가 풍수는 이랬어요. 꼭 진짜를 들고 다니라는 게 아니라 가짜를 들고 다녀도, 인조를 들고 다녀도 내가 생각하는 만큼 복이 온다는 뜻을 먼저 품고 있으니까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네, 오늘 풍수 악세사리 쥬얼리 편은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